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이번에 그 아우디에서 아우디 큐 팔이죠. 이 큐 팔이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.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내년, 내년 일월이나 이월에 이 출시가 될 것으로 이 예상이 됩니다. 현재는 이 사전 계약 중에 있습니다. 그러면 아우디 큐 팔에 대해서 이 가격이나 옵션 제원, 디자인, 그리고 할인을 얼마나 할 건가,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 카카오토.
아우디 큐 팔의 페이스 모델이 이십오 년도에 이 정식으로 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새로워진 외관 램프와 추가적인 컬러 및 업그레이드된 휠 등 더욱 세련된 외관을 갖추게 된 더 뉴 아우디 에이팔 제원과 가격을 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디 큐 팔은 네 가지 트림으로 이 출시가 됩니다. 큐 팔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, 큐 팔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, 그리고 큐 팔 오공 티디아이 콰트로, 큐 팔 오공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으로 이 나누어집니다. 그러니까 주요 하이라이트를 보게 되면 새로운 디테일에 돋보이는 외관 디자인, 아우디 최신 디자인 언어와 로고가 반영된 새로운 싱글 프레임 그릴과 램프류, 그리고 범퍼는 새로워진 휠 디자인과 더불어 더욱 모던하고 강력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또한 새롭게 디자인된 머플러 팁은 데코레이션이 아닌 실질적인 기능을 하며 큐 팔의 모던하고 프리미엄한 디자인을 완성시켜줍니다. 자, 이 조명이죠, 조명. 빛의 연금술사, 바로 이 아우디가 아니겠습니까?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레이저를 추가 빔 라이트로 사용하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는 새로운 형상은 물론 선택이 가능한 디지털 주간주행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, 후면인 디지털 오엘이디 리어 라이트 역시 라이트 시그니처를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사가 직접 큐 팔의 프리미엄한 개성을 표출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오 콰트로입니다. 일억 이천삼백만 원. 그리고 이 프리미엄이죠. 일억 삼천. 이 디젤 라인이죠. 오십 티디아이 일억 이천. 그리고 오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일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. 차량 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전장은 오천오에 전폭은 천구백구십오, 전고는 천육백팔십오, 휠 베이스는 이천구백구십팔입니다. 이 대항마로 이제 여겨지는 차들이 어떤 차종이냐면 바로 비엠더블유의 엑스 식스, 그 다음에 벤츠의 지엘이가 있겠죠. 그러면 과연 내년 초에는 할인이 얼마나 들어갈까? 제 생각에는 내년에는 아무래도 한 십 퍼센트 선에서 할인을 해주지 않을까. 아직 뭐 뚜껑은 열리지 않았는데 십 퍼센트 정도 해주지 않을까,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번 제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오 티에프에스아이는 이 삼천 씨씨에 삼백사십 마력의 오십일 토크, 디젤 라인은 역시 삼천 씨씨에 이백팔십육 마력의 육십일 토크입니다. 외장 사양을 보게 되면 이십이 인치 graphite gray 휠입니다. 그리고 S라인 익스트레저 패키지, 새로운 라제타 그릴 및 S라인 범퍼와 에어 인테이크입니다. 실내 인테리어는 굉장히 모던합니다. 아우디는. 아우디만의 그 아이덴티티가 완전히 녹여져 있죠. 프리미엄한 요소들이 가득합니다. 블랙 헤드라이닝과 발코니 가죽, S 스포츠 플러스, 그리고 앞좌석은 이 마사지 시트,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은 뭐 열선 등 주요 들어가 있습니다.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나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면 저한테 이 카톡을, 지금 카톡 주소 나가거든요. 카톡이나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우리 디자이너들이 만든 파일을 제가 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사이드 스커트, S라인 뭐 쭉 이렇게 좀 알루미늄 roof rail, 지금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게 전동식 steering column, 발코니 가죽, 그리고 쭉 나와 있죠. Ambient light, 인포테인먼트, 엠엠아이, 내비 플러스, 아우디 virtual cockpit, 이 뱅앤올룹슨 쓰리디 프리미엄 사운드 십육 채널, 스피커는 열아홉 개며 칠백삼십 와트입니다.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보시면 삼백 around 시스템 뭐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편의사항도 보시면 컴포트 키 뭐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번에는 이 프리미엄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미엄 옵션은 이십이 인치 여기 쭉 나와 있죠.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. 내장 칼라죠. 인테리어, 인테리어, 시트. 시트는 이 그레이하고 이 블랙 이 두 가지 이 색상만 나옵니다. 그리고 컬러를 보게 되면 컬러는 총 아홉 가지 이 색상입니다. 뭐 블랙, 실버, 화이트, 그리고 뭐 레드, 메탈릭, 골드, 골드 색상. 요건 백칠만 이천 원 추가해야 되는데 나는 이 색상 뭐 별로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뭐 검정이나 뭐 흰색이 제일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이 사전 계약 지금 받고 있어요. 내년 초에 출고를 하니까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. 미리 사전 계약해 놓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